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10년차 천교수입니다. 스포츠 분석이 힘드신 분, 수익이 나지 않으신 분, 매일 지긋지긋한 한폴락에 시달리시는 분들을 위해 베테랑 천교수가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매일같이 적중할 순 없습니다. 하지만 10년차의 노하우와 정직한 분석 데이터로 정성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천교수 가족방 입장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1월 28일 해외 축구 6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바르셀로나 대 비야레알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바르샤는 빌바오와 아틀레티코 등 순위 경쟁팀들을 제치고 3위로 올라섰다. 지로나와 레알 등 양강 체제를 유지하는 팀들의 기세가 워낙 대단하기에 역전 우승에 대한 가능성은 크지 않은 최근이지만 리그 3연승에 성공했다. 그 기간 경기당 3골을 몰아쳤는데 베티스 상대로 해트트릭을 기록한 페란 토레스를 비롯해 펠릭스와 야말 등이 확실한 마무리를 보여주고 있다. 비야레알은 지난 라운드에서 마요르카 상대로도 홈에서 승점 한 점 추가에 그쳤다. 코파델레이에서는 세군다도 아닌 더 밑에 리그팀에 패해 탈락했고 리그에서는 3경기 연속 승리가 없다. 팀이 나아질 기미가 전혀 안 보이는데 차출된 망디를 비롯해 라울 알비올과 피노 등 핵심 선수들의 공백이 커 보인다. 바르샤의 승리를 본다. 주중에 빌바오 상대로 원정에서 코파델레이 8강 일정을 치렀지만 비야레알전 승리는 노릴만하다. 원정팀은 헤라르드 모레노의 문전 마무리가 불안한 데다 피노의 이탈 이후 측면을 허무는 선수가 사라졌다. 하피냐의 이탈에도 토레스와 펠릭스가 상대 수비를 넘어설 수 있을 것이고 레반도프스키가 해결할 바르샤가 연승을 이어갈 것이다. 이번 경기 바르셀로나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레버쿠젠 대 묀헨글라트바흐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레버쿠젠은 지난 라운드 원정 경기에서 라이프치히와 난타전을 벌인 끝에 승리했다. 무패 행진이 깨질 수 있는 가장 큰 위기였는데 선두팀답게 위기를 잘 넘겼다. 인카피에와 조나단타 등 네이션스컵 참가차 팀을 떠난 탑소바의 공백을 메우는 수비수들이 골을 터뜨렸고 텔라가 교체로 들어와 결정적인 활약을 했다. 보니페이스를 비롯해 빠진 선수가 많지만 흔들리지 않고 있다. 글라드바흐는 후반기 첫 경기에서 슈투트를 완파하며 기세를 올렸지만 다음 경기에서 아우크스에 패했다. 홈연전에서 내심 연승을 노렸기에 공격적인 라인업을 가동하며 경기에 임했는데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했다. 그리고 이번 라운드에는 선두인 레버쿠젠을 원정에서 상대하기에 공격적으로 라인을 올리기보다는 라인을 지키며 실점하지 않으려 할 것이다. 글라드바흐는 직전 라운드를 징계로 빠진 중앙 미드필더 바이글이 이 경기에 돌아올 수 있기에 코네와 함께 수비 라인을 지킬 것이다. 그러나 팔라시오스와 자카 등 리그 최고의 볼란치 조합을 가동할 홈팀 상대로 원하는 경기 내용을 보여주기 어렵다. 비르츠와 텔라, 홀로젝 등이 경기 내내 상대 수비를 몰아칠 레버쿠젠이 우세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나머지 경기들 보시기 전에 천교수 스포츠 조합픽 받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픽은 가족방에서 매일 최신으로 공유 중입니다. 가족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나머지 영상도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아인트호벤 대 알메러시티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호벤은 지난 라운드 원정 경기에서 위트레흐트의 강력한 수비를 넘지 못하고 무승부를 기록했다. 이번 시즌 개막 이후 17전 전승을 기록하며 전승 우승에 대한 희망을 키워갔는데 페예노르트도 아약스도 아닌 위트 상대로 승점 한 점에 그쳤다. 그러나 빠르게 연승이 끝난 것이 긴 시즌을 볼 때는 어쩌면 더 나을 수도 있다. 이 경기부터 다시 연승의 시동을 걸려 할 것이다. 알메러시티는 비테세와 폴렌담을 연파하며 강등권과 거리를 더 벌렸다. 승격팀으로 가장 유력한 강등 후보라는 평가였는데 안정적으로 에레디비지의 잔류를 노리고 있다. 특히 최근 수비 조직력이 나아진 모습인데 제이콥스와 바벳 등 중앙 수비 외에도 캐슬라인이 측면 수비를 책임지고 있다. 호벤의 승리를 본다. 주중에 페예노르트 상대로 KNVB컵 일정이 있긴 했지만 타이트한 일정을 이겨낼 스쿼드적인 힘은 충분하다. 로자노도 돌아왔기에 룩 대용의 부담을 덜어줄 수 있고 페피와 바카요코가 상대 수비를 몰아칠 것이다. 중원의 힘도 확실하고 홈의 이점도 살릴 호벤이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 아인트호벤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네 번째로 풀럼 대 뉴캐슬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풀럼은 주중에 리버풀 상대로 리그컵 준결승 2차전 일정을 치렀다. 이동 없이 홈에서 펼쳐지는 연전 일정이긴 하지만 타이트한 스케줄임에 틀림없다. 히메네스를 필두로 무니즈와 레이드 등이 공격진에 나설 것이고 팔리냐가 중원을 책임지겠지만 두세 명의 선수는 벤치 로테이션 자원으로 대체될 수도 있다. 그래도 이워비와 베시 정도를 제외하면 이탈 자원 없이 이번 홈경기에 임한다. 뉴캐슬은 지난 맨시티전 이후 2주간 충분히 휴식하고 이번 경기에 임한다. 비록 맨시티 상대로 패하긴 했지만 이삭과 고든의 연속골이 나오며 앞서가는 등 밀리는 경기를 한 건 아니다. 불법 베팅 혐의로 긴 징계에 들어간 토날리를 비롯해 부상과 차출 등으로 인한 전력 누수가 있지만 그래도 남은 선수들이 점차 경기력을 끌어올리고 있다. 부상으로 인한 전력 누수가 있긴 하지만 기마랑이스와 롱스태프가 나서는 중원에서 상대를 압도할 수 있는 원정팀이다. 또 경쟁력 있는 중원과 달리 측면 수비가 다소 아쉬운 풀럼이기에 트리피어와 알미론 등 돌파가 좋은 원정팀의 측면 선수들에게 고전할 수 있다. 이삭과 고든이 공격을 이끌 것으로 예상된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나머지 경기들 보시기 전에 천교수 스포츠 조합 픽 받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 픽은 가족방에서 매일 최신으로 공유 중입니다. 가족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나머지 영상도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로 AC밀란 대 볼로냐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밀란은 지난 라운드 원정 경기에서 우디네세의 추격을 뿌리치며 승리했다. 상대가 워낙 좋은 최근을 보냈기에 원정에서 고전했지만 교체로 들어온 요비치와 오카포 등이 나란히 골을 터뜨리며 팀에게 승점 3점을 안겼다. 추쿠웨제가 네이션스컵 참가로 인해 잠시 팀을 비운 상태인데 레앙과 풀리시치가 주전 윙어로 나서 공백을 메웠고 아들리와 레인더스의 중원 영향력도 꾸준하다. 볼로냐는 한때 리그 4위를 달리며 내심 다음 시즌 챔스 진출도 노렸었다. 그러나 우디네세 원정 완패 이후 3경기에서 승점 1점 추가에 그치며 7위로 떨어졌다. 어느 정도 예상된 결과긴 하지만 그래도 초중반 페이스가 워낙 좋았기에 아쉬운 성적이다. 때문에 강팀인 밀란 원정에서 성적을 내며 반등을 노려야 한다. 밀란의 승리를 본다. 볼로냐는 최근 지르크지와 바노이동크 등 최전방 스트라이커들의 골이 터지지 않고 있다. 프루어와 에비셔가 나서는 중원 경기력은 선두권 팀 못지않지만 마무리 문제가 있다. 레앙과 무사, 풀리시치가 지루를 도와 경기 내내 적극적으로 골문을 노크할 밀란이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 AC밀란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마지막으로 마요르카 대 베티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마요르카는 지난 라운드에서 비야레알과 비겼다. 원정에서 어려운 경기를 했지만 교체로 들어온 라브르의 골이 터졌다. 그러나 이번 일정은 홈경기지만 다소 고전이 예상된다. 8강에 올랐던 코파델레이에서 지로나 상대로 목요일 새벽 경기를 치렀기에 타이트한 스케줄을 소화해야 한다. 다행히 무리키가 돌아온 건 힘이지만 팀이 잘하는 터프한 수비 위주의 경기로 승점 추가를 노릴 것이다. 베티스는 지난 라운드 홈경기에서 바르샤에 패했다. 중앙에 나서 공격을 책임진 이스코가 멀티골을 뽑아냈지만 바르샤의 공세에 고전했다. 그래도 우승권 팀 상대로 공격적인 축구로 수차례 기회를 만든 건 인상적이었는데 크라벨과 페키르, 엘리케 등이 최전방에 나선 호세를 적극적으로 지원했다. 베티스는 코파델레이 32강에서 알라베스에 패하며 조기 탈락했다. 주중 경기 이후 휴식일이 길지 않았던 홈팀과 달리 주축 선수들이 확실한 체력 상태로 경기에 임할 수 있다. 이스코와 로카 등이 중원에서 왕성한 활동량으로 경기를 주도하며 분위기를 가져올 것이고 이글레시아스와 페키르가 공간을 침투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